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코인의 이제 2023년도 우리 6월달에 대한 전략과 그리고 2024년도 4월달까지의 두 가지 관점에서의 대응 전략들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 거니까 리플코인 홀더분들은 오늘 영상의 내용들 잘 참고하셔서 단기적인 대응 그리고 중장기적인 대응에 대한 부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리플코인이 이제 리플 재단에서 한국이 명확한 가상자산 규제를 마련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토큰 분류 체계를 마련하고요. 리스크 기반의 이제 프레임워크를 이제 만들어주고 그리고 민관 협력 등을 통해서 이 리플 재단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잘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규제를 마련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리플이 이제 미국 SEC와의 그런 소송으로 인해서 이게 합법인지 미등록 증권인지에 대한 그런 불확실성이 아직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규제를 만들면 그 규제에 지켜서 한국에서 사업을 시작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이 어떤 가상자산과 관련해서 명확한 규제를 만드는지에 따라서 리플도 대한민국의 상륙이 가능하게 될 것으로 좀 보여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총괄, 리플의 이제 아드바니 총괄은 자, 일본, 싱가폴, 영국, 아랍에미리트 등 리스크 기반 규제 프레임워크를 이미 마련한 시장들을 참고했으면 한다라고 이제 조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변호사 출신의 에노버드 창업자는 자, 미국 법원에서 SEC 증권, 이제 리플이 증권이다라는 SEC 주장이 이제 패소할 것이다 라고 좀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리플코인의 실제 주가의 움직임을 보도록 하면요. 자, 요렇게 자, 780원 정도까지 좀 추가 시세를 좀 분출한 이력이 있는데, 자, 여기 보면요. 자, 430원 구간에서는 반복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에서는 자, 비트는 이미 저점 대비 30%가 올랐는데, 자, 리플은 SEC와의 소송이 6월 달까지 약식 판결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저점 추세 하단 구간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승소할지 패소할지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이슈지만은, 자, 이때 승소 기대감으로 800원 근처까지 시세가 나왔다라는 거는, 자, 이제 W자 형태로 우리 6월 달까지 약식 판결 재판 전까지 승소 기대감으로 다시 가격 부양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짧은 관점에서는 저는 리플코인 다시 이 박스권의 저항대인 790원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큰 그림에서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2018년도 그리고 2021년도에 이제 도래를 했고요. 그때 고가 라인대가 4,800, 2,500원 라인대였습니다.
네, 2400 라인대, 자, 요 정도 가격대 2500, 2500, 4800 여기가 이제 비트코인의 반감기였고, 그리고 실제로 다음번 비트코인 반감기는 내년 4월 달에 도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반감기 때까지 이러한 가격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가정했을 때 우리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자, 6월 달까지 네, 승소 기대감으로 튀어오르면 고가 매도하고 빠졌을 때 다시 잡아서 요 자리에서 언제까지? 내년 4월까지 리플코인의 중장기 반등을 노려본다면 리플코인 물리신 분들 네, 잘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계속 강조해드리지만은 리플코인 430원까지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분들도 네, 평단가를 낮추는 전략 380, 430 이렇게 잘 활용해서 네, 저가 매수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리플코인 매수할 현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에서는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꾸준하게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자, 저점에서 리플코인 안 갈 때 다른 코인들로 수익 내고 그 수익금의 일부를 리플코인의 저점에 네, 물량을 늘려나가는 네, 그런 전략들도 충분히 네, 여러분들 실행할 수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리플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과 그리고 이미 네, 큰 호재가 예정돼 있는 코인들을 선점해서 몇백 프로의 상승을 크게 노려보는 자, 그런 기쁨들도 같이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앱토스 코인 5배 정도 수익을 냈고요. 뭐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가리지 않고 네, 단타 수익 그리고 크게 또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자, 리플코인의 상승턴 전에 리플 수익금으로 리플코인의 물량들 늘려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소통방 들어오셔서 리플코인 중장기 반등 노려보는 동안 네, 다른 코인으로 수익 내서 평단가 낮추고 수익 내면은 또 매도하고 빠졌을 때 다시 공략하는 네, 야무진 매매 전략 좀 여러분들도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리플코인의 변곡점 올해 6월달과 24년 4월이니까 오늘 영상 내용들 활용해서 홀더분들 매매 전략 세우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리플코인에 대한 뭐 대략적인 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최종적으로 급등 나왔을 때 고가 매도에 대한 타점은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면서 제가 매도 타이밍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고가 매도 진행하고 싸게 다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에서 함께 매매 전략 업데이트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